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9장 19절부터 25절까지입니다. 다메섹으로 체포영장을 가지고 오며 살기 등등하던 사울이 예수님을 만나 뵈었습니다. 자신이 생각할 때 절대 메시아가 될 수 없으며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가장 해로운 존재라고 생각하여 이단을 처리하듯 종교적 신실함으로 정죄하였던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 사울에게는 전인격적 전환을 맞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단순히 환상을 본 정도가 아닌 것이지요. 그가 수년 동안 헌신해왔던 가말리엘 학파에서의 율법 교육과 바리새파에 대한 헌신, 그리고 특별히 헬라어를 사용하지만 신앙은 근본적인 자유민 그룹의 리더로서의 자신의 정체성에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가 알고 믿고 추종하던 모든 것이 한순간에 바뀌었지요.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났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이것이 환상이나 꿈이 아니었죠. 직접 눈으로 뵈었으니 이젠 거부할 수도 없는 일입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입니다. 사울은 지도력이 있었습니다. 결단력도 있었고 추진력은 말할 것도 없지요. 그래서 당시 자유민 그룹의 지도자 노릇을 했었으며 스데반의 순교 때에도 거의 최종 결정권을 행사했었던 정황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데반을 처형할 때 벗은 옷을 사울의 앞에다 모아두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에게 공문을 대놓고 받을 정도면 그의 권위와 능력은 이미 객관적으로 그 주변에 크게 알려진 인물일 것입니다. 그러던 사울이 예수를 지지하고 나섰습니다. 이 상황이 유대인에게 볼 때 얼마나 큰 모순일까요? 그들에게는 요즘 말로 하면 우픈 현실입니다. 다메섹으로 분명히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왔던 사울이 공식적으로 다메섹 거리에 나타나서 외친 소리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입니다. 이 소리를 듣는 모든 사람들이 경악해마지 않습니다. 나아가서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까지 선언하고 있지요. 사울은 복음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 오랜 세월 배워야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그 예수와 제자들에 대해서 철저하게 연구하고 왜 그것이 유대교 입장에서 이단이고 배교의 사상인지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정확히 알던 사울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 그가 알던 모든 사실의 반대편에 참된 진리가 있었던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리스도라면 그러면 게임 끝입니다. 사실 모든 유대인들이 그렇게 바라고 바라던 것이 바로 메시아의 오심인데 이미 오신 메시아인 예수님을 못 알아봐서 문제되었던 것이지요.
그런 예수님을 만나니 사울은 즉시로 복음을 증거하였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는 많은 시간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진실로 믿으면 바로 그 다음에 내가 믿는 바를 증거하면 됩니다. 내 직업이 무엇인지 중요하지 않고요. 내 과거가 어떤지도 문제되지 않습니다. 지금 내가 예수를 믿으면 되는 것입니다. 목사나 선교사만 증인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교회의 지도자가 되려면 신앙이 성장하고 공동체 내에서 훈련과 교제가 필요하고 교회에서 리더십이 세워지기 위한 시간이 필요하지만 복음 증거 자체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초대교회에서도 교회를 운영하는 봉사라고 선택한 스데반과 빌립이 복음을 증거하였었고요. 많은 이름 없는 그리스도인들이 사도들을 대신하여 흩어져서 복음을 증거한 것이 역사적 사실입니다. 선교란 복음 증거입니다. 대단하게 하던 작게 하던 멀리 가던 가까운 곳에 있는 이웃과 내 친구에게 하던 심지어는 내 가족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그 모든 것이 선교요 복음 증거의 시작입니다. 사울은 그렇게 시작하였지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교의 시작은 지금 여기서 하는 것입니다.